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요한복음 잃어버린 예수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례 요한이 예수의 스승인가? 세례 요한이 예수의 스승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종로 와이엠씨에이 영경반 유영모의 강의를 열심히 들으러 나오던 서울법대생 주기식이라는 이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주기식이 유영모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예수님과 부처님 두 분 중에서 누가 더 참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유영모가 대답하기를 예수님과 부처님 두 분 중에 누가 더 참을 가졌는지는 나도 모른다. 비교할 일이 있으면 모르지만 비교해서는 안 된다. 그건 절대자 하느님만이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경쟁하는 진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경쟁하고 비교하기를 즐깁니다. 실력이 비등한 이들이 있으면 꼭 경쟁을 붙여 우열을 가려야 시원해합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흥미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예수와 세례자 요한이 동시대에 태어나 서로 만나게 된 것만 해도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둘 중에 누가 더 참된지 비교하기를 좋아합니다. 비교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강박신경증이라도 가진 것 같습니다. 예수는 예수이고 요한은 요한입니다. 헤로데에게 목이 잘린 이가 요한인데 유영모는 요한목이라는 시조 한 수를 지어 한목 단단히 하고 세례자 요한을 추념하였습니다. 마르코 복음과 요한복음은 예수의 출발을 예수가 요르단강으로 세례 요한을 찾아가 세례를 받는 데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예수가 세례를 받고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당신에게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때 하늘에서 너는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예수는 분명히 성령은 바람과 같아 눈에 안 보인다고 말하였습니다. 불교 금강경에서 성령이 번개처럼 온다고 한데 비기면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다니 평화스러운 표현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비유지 성령이 눈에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트 에르만이 지은 성경 왜곡의 역사에서 주장하기를 마르코복음 일 장 십일 절이 초기 그리스어 대문자 사본과 몇몇 라틴어 사본에는 하늘에서 들리는 소리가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아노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본의 말씀이 훨씬 마음에 와 닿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석가가 서른다섯 살 때 부다가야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듯이 예수에게도 큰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예수의 제나의 개체의식이 깨어지고 하느님의 전체 의식으로 바뀐 것입니다. 짐승인 전하로 죽고 하느님 아들인 얼라로 솟난 것입니다. 석가붓다가 말한 고집멸도를 체험하여 이를테면 성불한 것입니다. 예수가 마음의 귀로 소리 없는 하느님의 말씀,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노라를 들은 것입니다. 여기서 하느님 아들로서 공생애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르코 복음과 요한복음의 저자는 여기서부터 복음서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올바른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인 얼라로 솟나면 몸나는 실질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석가는 깨달음을 이룬 후 카피라성에 돌아와서 육신의 아버지 정반왕에게 자신은 석가족이 아니고 붓다의 계통이라고 하였습니다. 용이 되었다면 그 전신이 미꾸라지든 구렁이든 관계치 않는 것입니다. 예수가 어찌하여 요르단강에 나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을까? 그것은 세례 요한을 선사로 예우하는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이 쓴 복음서라 예수를 높이고 요한을 낮추고 있음이 드러납니다. 그분은 더욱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이 말을 세례 요한이 말하였다면 그 사람도 큰 사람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참 스승에게는 뒤쫓아오는 제자에게 지는 것이 더 없는 기쁨이요 보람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삼 대 부정이라 하여 세례 요한 자신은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선지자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 모습과 기백이 엘리야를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오므리 왕조 시대에 북왕국에서 엘리야라는 놀라운 인물이 나타났다. 그는 요르단강 동부 길르앗에 있는 사막 가장자리 어딘가에 있었을 것으로 추측되는 디셉 출신이다. 그는 레갑 족속, 곧 매우 금욕적이며 열광적이고 근본주의적인 종파의 일원으로 털이 많고 허리는 가죽띠를 띠고 있었다. 그는 마치 일천년 뒤에 세례 요한과 유사하게 보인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를 본받고자 하였음이 분명합니다. 다음 구절이 그것을 증언합니다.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며 살았다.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민족을 꾸짖는 어조는 선지자 예레미야와 닮아 있습니다. 사정없이 몰아치는 어조가 소름이 끼칠 만큼 매섭습니다. 구 선지자 예레미야의 외침입니다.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니며 너희 눈으로 찾아보아라. 장마당마다 찾아다녀 보아라. 바르게 살며 신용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나는 예루살렘을 용서하리라. 나를 두고 맹세하면서도 속에는 사기칠 생각밖에 없구나. 새 선지자 요한의 외침입니다. 이 독사의 족속들아, 닥쳐올 그 징벌을 피하라고 누가 일러주더냐. 너희는 회개했다는 증거를 행실로서 보여라. 그리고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는 말은 아예 할 생각도 말아라. 사실 하느님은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를 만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는 다 찍혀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세례 요한은 에세네 종파에 속합니다. 에세네 종파에 비기면 바리사이파나 사두가이파는 당파이지 종파라 부를 수 없습니다. 이들은 사막 주변에 살았으며 일부는 동굴 속에 은둔하며 살았습니다. 쿰란의 호전적인 사도들도 에세네파의 일부였던 것 같습니다. 대개는 평화를 지켰습니다. 예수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경 안에 사천 명가량의 에세네파가 있었다고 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세례자 그룹에 속한 것으로 보입니다. 볼트만은 한 걸음 더 나아간 정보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후기에 나타난 영지주의의 만대아파 종파 문헌에는 세례 요한도 그 범위에 그의 역사적인 자리를 가지는 바 세례 종파들의 소급되는 한 전통의 단편들이 많이 보존되고 있다. 괄목할 만한 것은 만디아파가 자신을 나자레언이라고 부르고 있는 점이다. 실로 예수는 초대 그리스도교 전승에서 여러 번 그렇게 불려진다. 이 호칭은 예수의 고향 마을의 이름 나자렛에 소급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교 전승은 예수가 원래 세례 요한 종파에 속해 있었으며 예수 종파는 세례 요한 종파의 한 분파라 추측해 볼 수 있다. 복음서 전승에는 예수가 세례 요한과의 일체성을 강조하는 말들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세례 요한에 대한 예수의 우위성을 내세우는 말들이 있고 때로는 정통 유대교에 대립된 두 종파의 연대성을 지적하는 일들이 있으며 때로는 두 종파의 경쟁을 보여주는 말들이 있다. 여기에 예수가 영지주의와 깊은 관련이 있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만디아파는 영지주의 종파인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 예수에서는 예수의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자 예수 주위에 있었다고 믿어지는 일흔일곱 사람을 내세워 예수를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 일흔일곱 사람 가운데는 세례자 요한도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예수와 세례 요한의 직접 대화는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헤로데에 의해 사해 동쪽에 자리 잡은 천연 요새 마케루스에 투옥된 뒤 옥중에서 스승을 찾아온 자기 제자에게 한 말로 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 자신은 예수의 신들매 풀 자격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옥중에서 처형되기만을 기다리던 세례자 요한에게는 예수가 유일한 희망이었을 것입니다. 함석헌의 시 그 사람을 가졌는가에 이런 시구가 있습니다. 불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저인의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세례자 요한만은 그 사람 예수를 가진 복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도 하느님으로부터 얼을 받아 하느님의 아들이 된 독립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는 예수대로 하느님의 부르심을 쫓아야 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사회의 정의에 초점을 맞췄다고 한다면 예수는 하느님 아버지를 쫓아가는 하느님 아들 노릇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는 영원한 생명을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의 스승이었는가 아닌가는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스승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의 가르침을 받기도 합니다. 더구나 진리는 스승과 제자가 서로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참을 가지고 사는가에 따라 스승이 되기도 하고 제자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가르치고 배운 데에 남녀와 노소와 선후를 따질 일이 아닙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